자, 작정하고 안쪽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자, 예언자. 본진 두 번째 멀티 일꾼은 빠르게 복-, 준비를 해주고 있고, 이번에는 스칼렛 선수와의 경기 때처럼 선우관을 선택했습니다. 앞선 경기에 황혼을 준비하면서 공명파열포 빌드를 선택했던 건 아무래도 이 전장 자체가 조금 동선을 가까이 가져가게 하고 오히려 저그가 공격 타이밍 잡고 들어와 버리면 수비하기가 좀 곤란해질 수 있는 전장이다 보니까 김도우 선수가 공명파열포로 확실하게 좀 타이밍을 잡았던 것 같고, 이번 경기는 그래도 좀 이 동선이 뭐 이쪽 멀티를 가져가면 좀 더 가까워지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거리가 있다라고 계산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예언자를 준비하고 황혼의회와 재련소, 그리고 투 예언자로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일꾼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타이밍을 보려고 하겠죠. 아, 저, 자, 일꾼 두 개밖에 일단은 못 잡았습니다. 자, 삼, 사도도 같이 올라가는데요. 예언자가 계속 어그로 끌어주고 안쪽으로 사도를 난입시켜서 일꾼을 또 한번 잡아보겠다. 이후에는 또 점멸 추적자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이거 막는다고 해서 무조건 뭐 내가 유리하다 막 이건 아니에요. 아직 일꾼을 확실하게 좀 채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강민수 선수는. 거의 대부분이 좀 현재 타이밍에 병력을 찍기는 하는데 미네랄 최적화 정도까지만 맞춰놓고 지금 적어도 병력을 찍어서 수비할 생각해야 되긴 하거든요. 지금 김도우 선수가 아까 스칼렛 선수와의 경기 때처럼 좀 더 공격적인 선택을 할 거예요. 추적자를 준비할 거고 그 추적자가 점멸 연구 완료되는 타이밍과 함께 뭐 저글링이 많다고 해도 계속 컨트롤로 어찌됐든 줄여주는 선택을 하게 될 것이고, 예언자가 여전히 살아있으면 저글링 뒤쪽으로 돌려도 큰 피해를 주기가 힘듭니다. 오, 자, 이쪽 비었는데요! 아, 추가 병력. 자, 예언자 뒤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자, 예언자 한 개 불이 나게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고, 뒤쪽에 지금 모아주고 있던 추적자가 저글링에 의해서 한번 정리당했어요. 강민수 선수의 이 움직임 너무 좋은데요?
아, 그리고 이 예언자가, 예언자가 두 기 중에 한 기는 갈라서 앞마당 쪽에 일꾼을 잘 줄여주고 있었는데 뒤쪽으로 저글링이 돌아와서 흔들어주다 보니까 김도우 선수도 좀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일꾼을 잡아줄 수 있었는데 그 컨트롤을 제대로 해주지 못했고, 자, 기사단 기록보관소 강민수가 바퀴 중심의 병력 구성을 갖추느냐 아니면 링링 중심의 경기 운영을 하느냐인데 지금 강민수 선수의 병력들은 바퀴들이 찍히고 있어요. 그리고 히드라리스크 굴과 감염구덩이 고테크까지 넘어갑니다. 근데 오히려 강민수 선수가 근래 이 프로토스전 승률이 좋았던 패턴들은 공격적인 선택을 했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바퀴나 뭐 히드라리스크 이런 거 쓰리 베이스에서 병력 짜내기로 몰아치거나 아니면 네 번째 멀티도 그냥 약간 페이크성으로 그냥 네 번째 부화장이 올라가서 프로토스가 방심하게 만들고 나서 실질적으로는 트리플 병력 짜내기로 뚫어내고 경기 가져가는 뭐 요런 흐름이 오히려 승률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이게 장기전으로 가면 프로토스의 고급 유닛들을 감당하기가 이 마법 유닛을 강민수 선수가 사용하면서 좀 이 장기전에서 좋은 싸움을 해야 되는데, 강민수 선수의 마법 유닛 활용도는 그러니까 그냥 박명호 세랄 선수가 정말 잘 쓰고 약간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레이너 강민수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병력의 움직임으로 좀 답을 찾으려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장기전으로 가면 갈수록 막 그렇게 엄청 좋은 성적을 유지하기 힘든 거죠. 프로토스의 조합 자체가 거의 뭐 스플래시 위주의 병력들이라 뭐 고위기사나 뭐 미네랄 중심의 광전사를 찍다가 갑자기 이제 가스가 많이 남으면 고위기사 준비하고 집정관까지 갖춰가면서 뭐 조합을 또 갖출 수도 있다 보니까 확실한 건 가시지옥과 함께 이 강민수 선수도 살모사 활용을 극대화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법 유닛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기본 유닛들끼리의 교전은 어찌 보면 좀 스플래시 유닛이나 마법 유닛으로 해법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가시지옥을 준비하고 있는 건 빠르게 봤어요. 김도우 선수도 추적자 중심의 병력 구성이기 때문에 가시지옥이 많아지면 부담스러운 건 매 한 가지거든요. 만약에 이 저그가, 그러니까 강민 선수가 그냥 작정하고 가시지옥 그냥 잡힐 거 각오하면서 공격적인 선택을 했는데 이게 은근히 추적자를 잘 녹이면서 병력들 차이를 많이 벌리고 그대로 마무리 시켜버린다. 이러면 또 이야기 다른데 김도우 선수가 이 다음에 선택한 게 정말 무섭죠. 가시지옥 준비되고 있는 거 알고 있고 어차피 저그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저그, 이 가시지옥 잡힐 거 감안하면서 그냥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서 프로토스의 네 번째 멀티를 날려버린다거나, 그게 아니면 그냥 버티기식으로 쭉쭉 멀티 늘려나가면서 많은 자원력을 바탕으로 소모전하는 거.
근데 그거를 김도우 선수도 알고 있으니까 추적자로 계속 눈치 좀 보다가 어 이거 각 잡고 강민수가 안 온다 싶으면 우주모함 준비해가지고 타이밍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중한 겁니다. 무리해서 들어가지 않고 있는 거고, 이거 일부러 우주모함이나 폭풍함 준비해가지고 확실하게 상대방에게 고테크 유닛, 스카이 유닛으로 공격을 해버리면 적어도 체제 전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럼 그때는 좀 무리하게 병력들을 들이부어야 되는 타이밍이 올 텐데, 그때 김도우 선수는 반대로 생각보다 좋은 효율적인 싸움을 하면서 손실상 어마어마한 이득을 거둬주는 싸움, 대규모 싸움에서 전투에서 확실한 승리만 거두게 되면 경기를 지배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지금은, 지금은 가시지옥 때문에 조금 애매한 거고, 그러니까 딱 언덕 위쪽으로 올라오지 못하게 할 정도로만 지금 양쪽으로 계속 계속 병력을 갈리면서 플레이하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폭풍함 나오고, 자, 폭풍함을 계속 찍습니다. 폭풍함이 항상 마지막 결과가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폭풍함 나오고 약간 이 버그로 치면 울트라리스크 같은 존재라고 해야 되나? 이게 붙어서 싸움을 했을 때 이 딜 타임이 상당히 공격 타임이 늦기 때문에 특히나 이 폭풍함이 만약에 타락기와 함께 이백, 이백 병력 갖춰서 이 막 불타면서 싸움하잖아요? 그럼 은근히 효율성이 떨어지는 유닛이라 지금처럼 라인전으로 갔을 때는 그나마 좀 괜찮긴 하지만 라인전이 아닌 좀 진짜 힘 대 힘으로 맞붙는 상황이 나오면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어, 앞점에 때리기가 아닌데요. 이거 인구수를 일부러 좀 확보하려고 추적자를 던진 것 같죠? 아, 폭풍함 계속 찍어요. 트라이앵글 우주관문입니다. 삼각편대를 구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뒤쪽에서 홀드 박아놓고 폭풍함으로 계속 가시지역 줄이면서 조합을 무너뜨리는 거. 타락기가 달려들면 다음과 같이 사이오닉 폭풍 계속하려. 자, 작정하고 안쪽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오, 자, 김도우. 자, 폭풍은 잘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뒤쪽으로 빠지는 바퀴들이, 아니, 그 타락기들이 폭풍함에 의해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폭풍함 세 개가 더 나오고. 자, 김도우 선수도 이러면 차라리, 차라리 이쪽에 그냥 보호막 주면서 도배하면서 폭풍함 쉴드를 채워줄 수 있는 센터를 지어주는 게 오히려 나아 보이는데, 아, 관측선 나왔고, 근데 관측선 나와도, 자, 관측선 나와도 감시군주가 있습니다.
아우, 자, 감시군주 타락기가 관측선을 계속 잘라내면서 효율적인 싸움을 해주고 있는데요. 김도우 그냥 계속 폭풍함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언급을 했듯이 폭풍함이 진짜 아니 엄청나게 극후반으로 가거나 지금 이 정도 타이밍에서는 효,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죠. 오히려 우주모함을 준비하는 게 훨씬 나았는데, 그러니까 타락기가 많아도 울트라 이렇게 뒤쪽에서 보호막 주면서 도배하면서 광자포와 함께 버티는 싸움 하면 오히려 우주모함이 효, 효율적인 부분에서 훨씬 좋거든요. 근데 폭풍함은 항상 결과가 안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아까 왜 이 울트라리스크 같은 존재다라고 말씀을 드린지 여러분들 이제 아시겠죠? 이게 진짜 효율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이 근접 붙어가지고 지금 저런 식으로 타락기가 싸움을 해버리면 그냥 장기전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뭐, 뭐 가시지옥 박혀있으면 어 그래 사거리 먼 폭풍함을 찍어서 그냥 정리하면 되지. 이게 뭐 국룰이긴 한데 가시지옥 대비 그냥 우주모함 준비해서 타락기 달려들면 사이오닉 폭풍 활용하고 그냥 이런 식의 플레이가 기동성이 좀 더 빠른 유닛들이 있는 게 오히려 더 나았거든요. 아, 자원은 있어도 동력이 없습니다. 병력이 나오려면 지금 한 세월인데 그 시간을 안 줄 것 같거든요, 강민수. 자, 사이오닉 폭풍 지지. 강민수 선수가 두 번째 세트에서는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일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